네, 안녕하십니까. 자, 바이오니아 계속 봐야겠죠. 지금 중요한 시점이라고 제가 이제 여러 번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지금 구간에서 무조건 잡아야 됩니다, 여러분. 제가 물론 이전에도 잡고 뭐 이제 단타, 단기 대응 전부 다 말씀은 드렸지만 지금부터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조금 더 길게 들고 가야 된다고. 지금 기사 내용 플로우 나오는 거 보면은 진짜 뭐 쓸데없는 내용들 정말 많이 나오고 있어요. 거기서 여러분들이 구분하셔야 돼요. 기사 내용도. 그냥 막 기사 내용 나온다고 믿고 하는 거 아닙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기사 내용은 보고 돈을 벌려고 보는 게 아니라 뭐라고요? 힌트를 얻어야 된다고. 여기서 뭐가 나올 수 있는지 힌트를 그 중에서 추려내야 된다고. 근데 내가 이 기사가 아니라 리포트, 보고서 이런 부분들을 볼 수 있는 사람이라면, 유료로 그 부분을 볼 수 있는 사람이라면 당연히 그쪽에 집중하는 게 맞겠죠. 혹시나 나는 보고서 리포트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뒷부분에 보고서 제가 이제 증권계 여의도에서 계속 받아보고 있기 때문에 요거 같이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뒷부분에서 또 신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기사 내용 보면서 또 힌트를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일단은 다중 밑바닥 확인 후 향방은 외국인들 매수 계속 들어오고 있다. 이게 달리는 말이 되나 안 되나 뭐 이런 내용도 계속 나오고 있는데 사실 뭐 쓸데없는 얘기죠. 지금 달리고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자리 만들어 가는 얘기일 뿐입니다. 근데 매수가 들어오고 있다라는 건 사실이에요. 저도 이제 계속 확인을 하고 있는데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확인이 들어오고 있는 부분들 다 말씀드렸죠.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매수세가 무조건 들어온다고 해서 바로 급등 나오는 건 아닙니다. 세력들이 자금이 몰렸을 때, 쌓였을 때 그때부터 가기 시작하는 거거든요. 자, 보시면은 자, 요런 내용들 많이 나와요. 지금 뭐 바이오니아 대전 국제 와인 엑스포 참여했다, 뭐 이런 내용들 사실 쓸모 없잖아요. 지금 이 주가를 올릴 만한 내용을 내보내야 되는데 요런 내용들은 우리가 볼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전에 나왔던 우리 뭐였어요? 아마존에 대한 얘기들, 이 탈모 화장품에 대한 얘기들이 이제 점점 점점 묻혀간다라는 거예요. 그걸로 인해서 급등락이 나왔는데 그게 아마 지금 추후에 나올 거기 때문에 조금 묻혀가는 흐름으로 간다라는 거. 그리고 또 이번에 이제 이슈가 될 만한 내용이 바로 요거였죠. 현장 진단 실시간 PCR 장비입니다. 이 얘기가 이제 나오기 시작하면서 저는 이제 딱 든 생각이 그거였어요. 아, 이 시기에 이걸 내보낸다? 아, 이거 리포트에서 이거 미국 관련된 내용들 나오겠구나라는 생각이 딱 바로 들더라고. 리포트 보고 나서. 요거 내용 딱 나오는 거 보자마자. 그러고 나서 딱 며칠 뒤에 바로 이 내용 나왔어요. 미큐라 페이션트 신주 이렇게 확보, 엠폭스 유전자 치료제 백신 진단 방역 관련된 주, 엑세스바이오 주가상 뭐 이렇게 하면서 관련주들이 같이 오르는 그러면서 이제 주가가 오르락 내리락 하는 모습들이 지금 자연스럽게 내용이 나오더라고.
저는 그래서 이런 내용들이 사실 이렇게 연결이 될 수 있다라는 거. 봐봐, 이 PCR 장비 바이오니아 이때까지 우리가 이 탈모 화장품에 대해서만 생각했는데 이런 내용들 나오고 나서 그 다음에 이 내용 연계되니까 어때요? 그쵸? 아, 이거 유전자 치료제 백신 종목이구나 라는 생각으로 이제 많은 사람들 기억 속에 각인이 될 거란 말이지, 바이오니아가. 그러면서 주가가 어떻게 돼요? 올라갈 수 있는 부분에 뭔가 이제 백신, 진단시약 아니면은 아까 PCR 장비 이런 부분들 얘기 나오면서 또 주가 올려버리는 거라고. 그러니까 세력들은 이런 식으로 만들어 간다고. 기사 내용들도 딱 흐름이 딱 나오죠. 그쵸? 자, 그리고 아마 여기서 9월달 이렇게 진단시약 PCR 장비로 넘어가고 나면은 10월달 뭐가 나오겠어요? 10월달. 톡방에 계신 분들한테는 다 말씀을 드렸고, 사실 지금 뭐 리포트 받아보셨던 분들은 대략적으로 다 알고 계실 거예요. 제가 이거 급등 시나리오에 대해서 다 말씀을 드렸죠. 어떤 식으로 만들어 갈 거라고. 보시면은 지금 이 탈모 화장품에 대해서 아마존 유럽 입점 다 했고, 거기서 이제 원료 시약 받아서 생산하고 하는 부분들까지 바로바로 이제 공급하는 부분들까지 전부 다 이제 내용들 나왔습니다. 그러면은 10월달 뭐가 나오겠어요? 그쵸? 바로 7, 8, 9 3분기 실적 나와야죠. 왜? 입점 완료했으니까. 이와 관련된 내용 나오면 어떻게 되겠어요? 4분기 예상 실적까지 같이 나와버리겠죠. 그러면서 어닝 서프라이즈 한번 땅 터트리고 주가 급등 나와버리고, 뻔한 내용들입니다. 주식 정말 쉬운데 이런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모르니까 힘든 거예요. 내용들 나오고 연계해서 그대로 10월 달에 쏴버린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알고 있어도 사실 힘든 게 뭐냐면 눈으로 확인을 하기 전까지는 사람이라는 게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눈으로 확인할 수 있도록 톡방까지 열어드렸고 리포트까지 다 보내드렸잖아. 자, 리포트 받아보시는 방법 어렵지 않다라고 말씀드렸죠. 4795-0127로 바이오니아 자료라고 보내주세요. 자료. 그러면은 제가 요 자료에 대해서 보내드릴 건데, 기업의 상세 자료에 대해서 보내드릴 건데, 여기 안에 보시면은 리포트와 이런 부분들 다 담겨져 있습니다. 여러분들 알고 계세요. 아시겠죠? 자, 리포트와 이런 부분들 다 담겨져 있고, 그리고 그에 따른 매수 매도 타점까지. 물론 제가 영상 통해서 매도 시점 전부 다 말씀은 드리고 있지만, 여러분들이 요 매도 타점에 대해서 어디쯤에서 분할로 밑에서 사면 되는가, 이런 부분까지 여러분들이 확인을 해보시면 되겠다.
그리고 제가 이제 이렇게 톡방도 말씀을 드리고 있죠. 왜냐면 여러분들께서 이제 요것만 보고 하시기에는 매번 이제 일이 바쁘셔가지고 그냥 실시간으로 얘기해주면 좋겠다. 그러면은 그때마다 이제 사면 되니까. 그래서 톡방을 원하신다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나는 근데 바빠서 톡방은 좀 보기 어렵고 내가 시간 날 때 요거 리포트나 한번 읽어보겠다 하시는 분은 자료라고 보내주시고, 그리고 나는 톡방에서 실시간으로 알려주면은 따라할 수 있다 하시는 분들은 바이오 톡이라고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요와 관련된 링크, 카톡방 링크 한번 보내드릴 거고요. 그리고 자료는 자료라고, 바이오니아 자료라고 보내주신 분들께는 아직까지 기사가 나오지 않은 이 리포트 내용들에 대해서 보내드릴 테니까 보시고 매수하시고 꼭 바이오니아로 꼭 수익 크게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자, 바이오톡에서 여러분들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요. 여러분들 많은 많은 참여해 주시고 구독, 좋아요 꼭 좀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실시간 단타 카톡방 한번 안내를 해드려 볼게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4795-0127 번호로 단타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단타 카톡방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최근에 이제 실시간 대응할 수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아요. 특히나 급등락이 많이 나오는 그런 장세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분들이 이런 종목들 보면서 내가 좀 잡았으면 이제 손실을 좀 회복을 할 수 있을 텐데 라고 생각하셨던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실력 발휘 한번 해보기로 했습니다. 자, 단타 카톡방 어떻게 진행되면 되느냐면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매도, 매수 할 수 있도록 안내를 드렸고, 감사하게도 이제 수익 나신 분들께서 이렇게 또 인증 자료 하나씩 다 남겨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안내를 드렸더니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수익이 크게 나고 계시더라. 자, 보시면은 이렇게 또 인증해 주시는 분들이 직접 화면을 이렇게 찍으셔가지고 또 보내주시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감사하게도 이렇게 보내주시면서 여러분들도 지금 수익장, 장세, 개별 장세에서 수익 낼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많이들 들어오셔가지고 이렇게 다 같이 한번 수익도 내시고 인증샷 이렇게 한 번씩 남겨주시면 더 재밌게 이번 주식시장 이겨낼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거든요. 자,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더 알려드릴게요. 4795-0127 번호로 단타라고 문자 신청해 주시면 제가 카톡방 링크랑 코드 번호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요 코드 번호 보내드리면은 요거 그대로 입력하시고 들어오면 되시는 거 아시죠? 자, 제가 단타방에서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많이 신청해 주셔가지고 다 같이 수익 크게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아시겠죠?
자, 다음으로는 9월달 매수하면은 반드시 급등 나오는 숨겨진 대박주 하나를 또 준비했습니다. 자, 목표 수익률 100% 이상. 그만큼 이제 수익률을 좀 크게 끌어올릴 종목이거든요. 그런 종목 하나를 또 소개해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대박주라고 하면은 사실 조건이 있어요. 조건이 있는데 그 중에서 중요한 네 가지 조건을 좀 들고 와봤어요. 자, 일단은 저점 공략주라고 할 수가 있겠죠. 저점에서 아직까지 알려지지 않은 테마성 재료를 품고 있는, 그러니까 아직까지 히든카드를 남겨놓은 그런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거기다가 플러스 뭐가 있어야 돼요? 역시나 대박이 터지려면은 세력들이 꽉 잡고 있어야겠죠, 물량들을. 그렇게 세력들의 대량 매액수, 수급이 포착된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지금 관련주들은 이미 급등이 시작되면서 단기 과열 종목으로 지정된 종목이 한두 종목씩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단기 과열 종목이. 그 정도로 지금 테마에 불이 붙기 시작한 그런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최근에 보시면은 자, 서남이라든지 이런 종목들 정말 많이 올랐죠. 분명히 이 히든 카드로 초전도체라는 내용이 있었고, 그로 인해서 여기서 파도를 막 그렸어요. 하지만 결국에는 바닥 찍고 쭉 올려버리죠. 한 번에 한 5배, 6배 정도 올렸던 것 같아요. 시작하자마자부터 따지면은 한 5배 정도 올랐던 걸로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중요한 거는 그겁니다. 바로 이렇게 한번 골든 크로스 이후에 이렇게 바닥을 한번 만들어가는 흐름을 준다라는 거. 그 흐름 이후에 쭉쭉쭉 치고 올라가는데 관련주들 지금 치고 올라가고 있다고. 이거랑 똑같은 패턴으로. 자, 두 번째 금양도 마찬가지입니다. 올라가다가 섰다가 올라가다가 쉬어가다가 떨어질 것처럼 보이더니 쭉 치고 간다고. 이렇게 하니까 어떻게 돼요? 못해도 3배 이상의 수익이 나오더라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보니까 어때요? 진짜 한번 쉬어가던 흐름이 조금 나오더라도 결국에는 테마를 품고 히든카드를 품고 있는 종목들은 급등이 나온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바로 요게 이제 소개해드릴 종목의 차트인데, 뭐 저번 달부터 보셨겠지만 바닥권에 이렇게 골든크로스 이후에 내려온 상황, 그리고 현재 10에서 20% 수익권까지 만들면서 바닥권을 다져가고 있는 모습들. 물론 아직까지 박스권입니다. 진행 경과가 조금 보여지실 텐데, 자, 요렇게 진행이 되고 있고요. 자, 저번 영상에서 보시면은 이렇게 수급을 정말로 많이 보여드렸어요. 자, 5월 달부터의 수급들 전부 다 보여드렸었죠. 자, 그러면은 지금 5월달, 6월달, 7월달 이렇게 굉장히 많은 수급들 들어왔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때 7월부터 8월 초까지 이렇게 많은 수급들이 들어왔었는데 지금은 8월달 내내 매수가 더 들어와 버렸어. 오히려 대량 매수가 중간중간에 들어오더라고요. 그러면서 이 주가의 변동성이 이해가 되더라고요. 여기 보시면은 바닥권에서 아까 보셨다시피 8월달 매수가 그렇게나 크게 많이 많이 들어오는데 주가가 바닥에서 머무를 수가 있겠어요? 계단식으로 찔끔찔끔 상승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 이미 관련주는 단기 과열 종목으로 급등이 3번 이상 나왔다고요. 아시겠죠? 이러니까 대박주 대박주 하는 겁니다. 대박주들은 일단 수급이 꽉꽉 들어온다니까. 보세요. 엄청나게 들어옵니다. 이제는 연기금, 사모펀드, 기타 법인까지 세력들 주창고들까지 전부 다 꽉꽉 치고 들어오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다고요. 이런 종목을 잡으셔야 여러분들이 계좌가 한 번에 2배, 3배 이상의 수익률을 그릴 수 있는 그런 종목이 된다라는 겁니다. 아까 보셨다시피 서남, 금양 이런 종목들 내려왔다 올라가고 내려왔다 올라가고 보세요. 지금도 내려왔다가 올라가는 흐름 살짝살짝 보여주죠. 자금들 엄청 모으고 있습니다. 지금. 자, 보세요. 자, 게다가 매출 1.4조 원인데 자산 총계 1.6조 원입니다. 근데 시총은 고작 3천억밖에 되지 않는다고 나와 있잖아요. 매출액 계속 늘어나는 거. 23년도는 더 늘어날 예정이고. 보이시죠? 자산 총계. 엄청난 기업입니다. 아시겠죠? 이 정도로 지금 굉장히 무섭도록 성장을 하고 있고 현재 정책 정부와 맞닥뜨려지는 그런 흐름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저는 이 종목을 대박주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다음 테마의 대박 종목. 아시겠죠? 자, 요거 받으시는 방법 안내를 해드려야겠죠. 자, 4795-0127 요 번호로 여러분들 문자 대박이라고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요 대박주 바로 보내드릴게요. 요거 잡고 여러분들 요번 연말 따뜻하게 보내시라고 뜨거운 종목 하나 보내드리는 거니까 꼭 이번 달에 요 대박 종목 더 이상 올라가기 전에 잡으세요. 진짜로. 지금 뭐 제가 8월달 말씀드리고 9월달 말씀드렸지만 벌써 10% 20% 그냥 가만히 놔뒀는데 벌써 그런 구간입니다. 아무런 호재도 없이 세력들 수급만으로, 순전히 수급만으로 지금 10% 20% 수익권대 들어왔다고. 그 말이 뭐예요?
내용 나오면은 그냥 치고 간다고. 아까 그 물량들, 그 많은 물량들 털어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쵸? 주가를 올려야지만 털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것만 기억하세요. 자, 대박이라고 보내주시면 여러분들한테 479-0127로 대박이라고 보내주신 분들께 요 대박주 종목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